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돌격대장입니다. 오랜만에 차에서 인트로를 하게 되네요. 지금 타고 있는 차는 우리 그랜져 XG, 그랜져 XG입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옆에 보이시는 거는 제가 드디어 오늘 대시보드를 작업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하. 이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여기 다 따가지고 이게 에이 배기 싫어 이게 에이 에이 예 얼룩 에이. 하지만 우리 새로운 대시보드는 좀부터 장착을 해보면 알겠지만, 뭐야 이거 머리털 왜 이래 이거. 아 이거 뭐야. 아하, 이러나 저러나 못생겼구나. 지금 당장 그러면 대시보드 칼러 진행시켜. 여러분 왜 오늘 얼굴이 개판이냐면 저 오늘 집에서 쉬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갑자기 현모터스 형이 오늘 시간 된다고 오늘 갑자기 오라 그래가지고 세수만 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니 갑자기 이게 또 가다가 카메라를 켠 이유가, 아 제가 사실 통정모터스에서 차 찾아와가지고 지금 차를 처음 타거든요. 특히나 시내 도로는 처음 타보는데, 와 이거 오버홀하고 가장 달라진 게 미션 변속 충격 자체가 아예 없어졌어요. OGT ZF 8단 미션보다 변속 충격이 없어요. 아, 너무 신기한데요? 약간 새 차가 이런 기분인가? XG 새 차가. 얼른 가자 현모터스! 여러분 저는 지금 현모터스에 또 와서 대시보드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현모터스가 여러분 근데 매우 좋아졌습니다. 우리 형님이 이 아름다운 기술을 통해서 가게를 훨씬 넓히셨습니다. 우리 형님 쾌적한 환경, 쾌적한 실내. 야 넓다 넓어 형님. 이거 한 100평 돼요 형님. 여러분 썬팅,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광주에서 제일 잘하시니까 딴 데 가지 말고 일로 오세요. 단선하시는 분들은 딴 데 가시고요. 대시보드 당장 진행시켜야겠다. 오늘 대시보드 뿐만이 아니라 근데 사실 여러분 우리 XG의 상징인 우드 핸들입니다. 이거를 신품으로 제가 샀는데 가격은 26만 9천원인가. 앞에 몰딩도 하나 갈 거고요. 이쪽 몰딩이 많이 아파서 이걸로 교체를 해줄 겁니다. 와이퍼 스위치인데 와이퍼 스위치가 좀 빡빡해 가지고 이것도 교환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일전에 이거 한번 작업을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가 다 난리가 나가지고 이거 다 버려버리고 새로 사왔습니다. 이거 전국에 재고도 얼마 없는데, 그래서 이것도 새 걸로 교체를 하고 그렇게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실내가 마무리가 되어가는군요. 기대된다. 중간 점검. 지금 이 정도 뜯고 고민하고 계십니다. 지금 많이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부품을 다 꺼내면 이렇게 더러운 곳 깨끗하게, 깨끗하게,
차 움직이려면 오늘 저녁에 마무리해야 돼.
아이고 깨끗하게, 다 깨끗하게 이런 식으로 열심히 싹 다 닦아 놓습니다, 여러분. 안 보이는 먼지도 깨끗하게, 여러분. 계속 열심히 진행시켜라. 이게 간단한 작업이 아닙니다, 여러분. 보시면 이쪽 지금 다 뜯어갔어요. 저 안쪽까지 다 뜯고. 이야, 이게 난리입니다. 그리고 제가 대시보드를 신형을 구해왔는데 이게 문제가 배선까지 한 번에 다 뜯어오긴 했는데 신형하고 구형하고 배선이 달라요. 특히나 지금 제가 뜯어온 모델은 S30에 슈퍼비전이 들어간 모델이라서 이걸 배선 지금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배선도 지금 다 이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깔끔하게 대시보드 탈거를 완료했습니다. 야, 이거 푸는데 배선 뜯는 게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배선이 너무 많아가지고, 야, 이걸 어떻게 또 다 기억해서 다 졸업하니, 이게 기술이지. 그렇지. 괜히 돈 벌겠어?
근데 이 속도로 쓴다고? 그 속도 그대로 쓸 거야. 아니야, 이거 조금 키야.
지금 이렇게 이게 제 원래 대시보드고 지금 이게 오늘 바꿀 대시보드인데 지금 배선을 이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구매해온 게 뉴그랜저 XG S30에 들어가는 배선이다 보니까 지금 얘가 달라요. 위치가 달라요. 이것도 잘 해결해 보겠습니다. 어느덧 이렇게 형태가 다 갖춰지고 있습니다.
이게 깨졌어.
아, 좋아. 어디가 깨졌다고요, 형님? <laughs> 아, 왜 뭐가 이렇게 자꾸 깨졌대. 자, 계속 진행시켜보자. 잠겼습니다. 현모터스 형이 차키 빌려주셨습니다. 집에 갔다 오랍니다. 최고급 G바디 BMW 키를 누르면